근데 지금도 내가 이렇게 약간 패배자로 살고 있지만 언젠가 또 내가 또 승리자의 어, 포지션을 차지할 수도 있겠지.
Big kiss for you.
세상 사람들 모두 수고했어 오늘도.
오늘도
수고했어 오늘도.
로복님 수능 성적은 어땠냐고요? 여러분 다 저보단 잘 보셨을 거예요. <laughs> 저는 그 당시에 야, 연영과 입시생이 연기만 잘하면 됐지! <laughs> 약간 이런 쓸데없는 자신감에 차이, 쌓여 있어가지고 수능 공부를 하나도 안 했기 때문에 수능 점수가 정말 쓰레기처럼 나왔죠. 자, 아무튼 오늘 여러분 수능 보시느라 고생 많으셨고요. 수고했어. 큰 바다 넓은 하늘을 우리가 가졌노라. 그게 그건가 보네. 그 부정방지? 그래, 이 재수없는 새끼들. 다들 고생했고 잘, 잘 될 거야. 어, 설령 설령 점수가 자기가 노력한 만큼 안 나왔어도 어, 인생 다 잘 되게 돼 있어. 어, 나도 이렇게 잘 살고 있잖아. 수능 개떡 개망치고 잘 살, 살았어. 어, 나도 수능 대, 개망쳤는데 사 년제 대학교 들어갔습니다. 일 년 만에 때려쳤지만. 그래, 이 자식들아, 수능 못 봐도 나는 티비도 나갔어. 어? 그때 얼마나 사람들이 좋아했는지. 야, 정지복 티비 나온다. 어머, 제 아들이 티비에 나와요. 이야, 지복 막 그 G 때, 그때 g맨 첫 방송 끝나고 문자가 엄청 왔어, 카톡이. 와, 오빠 막. 그때 내가 g맨, 내가 수능을, 수능이 아니라, 어, 내가 G맨을 처음 딱 했을 때, 사실 저는 연락을 잘 안 하는 스타일입니다. 뭐 카톡 이런 거 있잖아. 그런 거를 진짜, 진짜 안 해요. 뭐 하냐? 뭐 이런 거 안 해. 남이 뭐 하냐 한번 대답하는 스타일이야. 그러다 보니까 막 평소에 알고 지내는 사람이랑 딱히 연락을 하진 않아요. 심지어 방창규, 박피디 이런 애들이랑도 딱히 <laughs> 연락 안 해요. 박피디랑 최근에 할, 한 연락이 뭐냐. 스튜디오 컴퓨터 어떻게 할 거야. <laughs> 어, 방 박사랑 가장 최근에 한 카톡. 너 집에 있는 컴퓨터 스튜디오로 언제 옮길 거냐. <laughs> 토요일 생각 중. 이게 어제 낮에 주고받은 카톡 끝입니다.
네, 읽어도 되는 것만 읽은 게 아니라 이거밖에 없어, 카톡이. 네, 이 정도, 제가 이 정도로 카톡 이런 걸 잘 안 하는 스타일인데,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변인들이랑 연락을 잘 안 해요. 그래서 처음 저를 막 만나서 친해진 사람은 막, 아, 내가 이 사람이랑 별로 안 친한가? 이 사람은 나한테 연락을 안 하네? 막 이렇게 느낄 수가 있어. 그리고 제가 약간 연애 같은 걸 할 때도 마찬가지로 카톡 같은 걸 잘 안 보내니까 그것 때문에 막 엄청 서운해해서 상대방이 항상. 아무튼 저는 그런 사람입니다. 근데 제가 G맨을 하고 나니까 와, 막 사람들이 카톡이 너무 오는 거야. 너무 와. 와, 막 생전 듣도 보도, 생전이 아니라 생전 듣도 보도까지는 아니고 막 거의 그냥 한 번 스쳐간 사람들, 이런 사람들한테까지 막, 와, 형 너무 잘 봤어요. 막 짱이에요. 어떻게 이럴, 막 어떻게 막 하면서 막 다 막 카톡을 개보대. 그리고 헤어진 여자친구들 막 <laughs> 음, 내가 태어나서 처음 고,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처음으로 사귀었던 여자친구 막 이런 사람들한테도 막 카톡 와서 오빠 막 오빠 막 대단하다 막 항상 응원해 막 이런 거. 그래서 여러분들 수능 잘 보고 못 보고 이런 걸로 지금은 아 망했다, 와 인생 폈다, 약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그냥 한때야. 어, 나도 g맨 그렇게 처음 방송할 때 그렇게 모, 모든 사람들의 그런 연락을 받고 막, 어? 그랬는데 지금은 이렇게 살고 있잖아. 패배자 인생을 살고 있잖아. 하지만 그때 g맨 할 때는 내가 승리자였잖아. 그지? 근데 지금도 내가 이렇게 약간 패배자로 살고 있지만 언젠가 또 내가 또 승리자의 어, 포지션을 차지할 수도 있겠지. 어, 다 인생은 돌고 도는 거야. 좋다가도 힘들 때가 있는 거고 힘들다가도 좋을 때가 있는 거야. 그러니까 수능 만약에 망친 분들 있으면은 너무 슬퍼하지 마시고 어, 살다 보면 다 돌고 돕니다. 수능 너무 잘 봤다고 또 너무 자만하지 말고 어, 경거망동 하지 말고 <laughs> 인생 다 새옹지마니까. 알겠지? 다들 수고했고 우리 인생 화이팅!